자, 오늘은 교양 MC 해보도록 할게요. 도전 골든벨입니다. 함께 읽어보죠. 문제가 남느냐? 내가 남느냐? 도전 골든벨. 안녕하세요. 도전 골든벨의 누구입니다. 82대 골든벨 탄생 후 반년 동안 소식이 없어 애를 태웠는데 바로 지난주 무려 2명의 골든벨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작하는 기분도 남다른데요. 오늘은 저희가 대전 충남여고에 왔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대전으로 이행시를 지어봤거든요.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이것에 익다. 이것이 모자르다. 이것이 크다. 다음 관용 표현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한음절의 단어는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뭐뭐입니다. 네, 한 문장씩 볼게요. 언제나 첫 문장은 중요하죠. 임팩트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문제가 남느냐 한번 올렸다가 내가 남느냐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꼴이 되겠죠. 문제가 남느냐 내가 남느냐 한번 올리고 한번 내리고 그랬으면 뒤는 도전 꼬아주시고 그 다음에 손을 실제로 들어서 여러분이 제스처까지 해주면 제스처는 언제나 나의 적극성을 드러내주는 효과적인 수단이 됩니다. 골든벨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문제가 남느냐 내가 남느냐 도전 골든벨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가 굉장히 높은 톤으로 첫 문장을 시작했죠. 그럼 계속 안녕하세요 이러면 듣는 사람이 매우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주황색 부분 낮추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야 좀 진심에 가깝겠죠. 안녕하세요. 낮추셨다가 도전 골든벨의 누구입니다. 다시 높은 음 내주셔도 되겠어요. 또 우리의 프로그램 이름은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잖아요. 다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도전 골든벨의 누구입니다. 또 요 사이를 약간 띄우시는 게 깍듯함을 나타내기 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전 골든벨 누구입니다. 하면 좀 예의가 없어 보이겠죠. 자, 다음 82대 골든벨 탄생 후 반년 동안 소식이 없어 애를 태웠는데 좀 빨리 읽으세요. 그래서 완급을 만들어내시고요. 바로 지난주 무려 2명의 골든벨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다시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볼게요. 82대 골든벨 탄생 후 반년 동안 소식이 없어 애를 태웠는데 바로 지난주 무려 2명의 골든벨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어요. 다음, 그래서 오늘 시작하는 기분도 남다른데요. 시작, 시옷과 지읒, 치조음이 함께 있죠. 이걸 빨리 읽으면 싹 이렇게 바람이 다 새버립니다. 그래서 시작, 시작 이렇게 장음 처리 제대로 해주시고요.
오늘은 저희가 대전 충남여고에 왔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대전으로 이행시를 지어봤거든요. 자, 여기 어떤 애드립을 여러분 넣으셨습니까? 실제로 우리가 시험장이라고 생각한다면 대충 뭐 대전에 오니까 전이 먹고 싶네요. 이런 것보다는 나의 어떤 매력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애드립을 넣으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대충 넣어서는 합격이 조금 힘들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앞으로 서게 될 곳은 말 좀 한다는 친구들이 모두 모이는 아나운서 면접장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남과는 조금 다른 그런 애드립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 괜찮겠죠? 이행시를 지어봤거든요. 여러분께서 운을 띄워주시겠어요? 당당하게 요청을 하시고요. 네, 대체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아름답고 뉴스 잘하고 MC 잘하는 아나운서 누군가요? 전데요. 뭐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약간의 브릿지가 필요하겠죠? 죄송합니다. 여러분 표정이 안 좋은데요. 바로 문제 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요. 여기까지는 말이에요. 하지만 요 아래부터는 문제를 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약간의 분위기 전환이 돼야겠어요. 여기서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여기에 왔는데요. 어쩌고 저쩌고 합니다. 라고 했다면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정돈된 분위기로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이것에 익다. 이것이 모자르다. 이것이 크다. 이렇게 약간 더 진짜 문제를 내는 기분으로 해주시고요. 다음 관용 표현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한음절의 단어는 무엇일까요? 이런 느낌을 내주셔야겠습니다. 공통적 아니고 공통적이죠. 자, 정답 발표할게요. 여러분, 정답이 뭐죠? 손이죠, 손. 네, 이 정답을 줄 때도요. 네, 정답은 손입니다. 이러지 마시고 네, 정답은 좀 쉬었다가 손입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또 시험장에서 약간 더 여러분의 재치 혹은 순발력, 웃음을 좀 보여주고 싶으시다면 네, 정답은 발이 아니라 손입니다. 이런 식으로 꼬아주시면 PD들의 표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심사위원 중에 PD 출신이신 분들은 그런 진행 능력을 굉장히 높이 사시거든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문제가 남느냐? 내가 남느냐? 도전 골든벨! 안녕하세요. 도전 골든벨의 박은주입니다. 82대 골든벨 탄생 후 반년 동안 소식이 없어 애를 태웠는데 바로 지난주 무려 2명의 골든벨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작하는 기분도 남다른데요. 오늘은 저희가 대전 충남여고에 왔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대전으로 이행시를 지어봤거든요. 여러분이 운을 띄워주세요. 대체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아름답고 뉴스 잘하고 MC 잘하는 아나운서 누군가요? 전데요.
죄송합니다. 여러분의 표정이 안 좋아지는데 바로 문제 들어갈게요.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이것에 익다. 이것이 모자르다. 이것이 크다. 다음 관용 표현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한음절의 단어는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발이 아니라 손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시험장에서 보여주시면 좋은 점수 얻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장르는 자연 내레이션입니다. 환경 스페셜인데요. 앞서 제가 과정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정말로 여러 가지 기술을 요하는 아주 좋은 원고니까 우리 공채 대비 집중관리반에서도 한번 다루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눈보라 속 멧돼지 한 무리가 이동 중이다. 먹이를 찾아 눈 속을 헤맨 지 며칠째. 혹독한 추위와 배고픔에 지칠 대로 지친 상태다. 그러나 그들을 기다리는 건 사냥의 함정 그리고 올무다. 벗어나려 할수록 점점 더 세게 조여오는 올무의 압박. 긴 시간 사투를 벌이던 야생 멧돼지는 점점 힘이 빠진다. 야생의 강자로 태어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현실. 이것이 한반도 멧돼지의 현실이다. 네, 굉장히 비장미 넘치는 그런 내레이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눈보라 속. 분위기를 잡는데 하강조만큼 좋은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확 떨어뜨리세요. 눈보라 속 떨어뜨리고요. 떨어뜨렸으면 밑에서 시작하는데요. 멧돼지 한 무리가 이동 중이다. 바로 붙여서 올려버리세요. 그래서 한 번은 내리고 한 번은 이동 중이다. 이렇게 올리시고요. 멧돼지 한 무리가 에서 쉰다면 뭔가가 이동하는 느낌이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멧돼지 한 무리가 이동 중이다. 빨리 가셔야겠습니다. 먹이를 찾아 눈 속을 헤맨 지 며칠째. 여러분, 우리의 눈, 인간의 눈은 단음이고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눈은 장음이죠. 이걸 좀 지켜주셔야 돼요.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모든 프로그램에서 장단음은 기본입니다. 그래서 눈속을 헤맨 지 하지 마시고요. 눈 속을 헤맨 지 며칠째 이렇게 잘 지키셔야겠죠. 장음을 가장 잘 지켜서 내레이션을 하는 좋은 모델은 이금희 전 KBS 아나운서가 아닐까 싶어요. 모든 장음을 다 지키십니다. 자, 다음. 혹독한 추위와 배고픔에 지칠 대로 지친 상태다. 이것도 너무 빨리 지칠 대로 지친 하지 마시고요. 지칠 대로 지친 상태다. 이렇게 천천히 발음하시면 더욱 지치고 피곤하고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러나 그들을 기다리는 건 사냥의 함정 그리고 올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올무니까요. 올무 앞에서 쉬시고 대신 사냥의 함정, 그리고 이 부분은 좀 급박하게 들어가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사냥의 함정 그리고 이거 이어주시고요. 띄웠다가 올무다. 이렇게 올무 강조해 주시면 가장 좋겠네요. 이것이 바로 포즈의 다양화 기술입니다. 뒷부분을 볼게요. 벗어나려 할수록 점점 더 세게 조여오는 올무의 압박. 자, 점점 더 이러지 마시고요. 점점 더 하면 더 그 점진적인 느낌이 난다는 거죠. 그 다음 올무의 압박이 아니고 뭔가가 진짜 나를 옥죄는 느낌으로 압박, 압박 이런 가슴 소리를 내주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긴 시간 사투를 벌이던 야생 멧돼지는 점점 힘이 빠진다. 마찬가지로 저음 저음 이렇게 늘려주세요. 자, 그 다음 음역대 다양하네요. 야생의 강자로 태어나 낮은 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현실. 밑에 저음 그리고 높은 음 같이 있으면 되겠고요. 이것이 밑에서 올라갔다가 한반도 멧돼지의 현실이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자, 음역대의 다양화는 참 어려운데요. 잘 못하겠는 친구들은 이걸 해보세요. 도시라솔 파미레 도, 본인이 낼 수 있는 가장 낮은 음으로 야생의 강자로 태어나 또 비참한 최후 확 올렸다가 네, 도시라솔 파미레도 계음을 이야기하면서 네, 하시면 쉬울 거예요. 자, 내레이션 다시 한번 읽어보죠. 눈보라 속 멧돼지 한 무리가 이동 중이다. 먹이를 찾아 눈 속을 헤맨 지 며칠째. 혹독한 추위와 배고픔에 지칠 대로 지친 상태다. 그러나 그들을 기다리는 건 사냥의 함정 그리고 올무다. 벗어나려 할수록 점점 더 세게 조여오는 올무의 압박. 긴 시간 사투를 벌이던 야생 멧돼지는 점점 힘이 빠진다. 야생의 강자로 태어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현실. 이것이 한반도 멧돼지의 현실이다. 네, 좋습니다. 우리 이렇게 공채 대비 집중관리반 5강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저와 함께 구호 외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죠. 나도 아나운서가 될 수 있다.